이제 불방 영상을 보고 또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불방 영상 출발합니다. 섬뜩하죠? 오늘 본 영상 중에서 가장 섬뜩한 영상입니다, 여러분. 영상으로 봤으니까 이런 건데, 또 이 영상을 보고 성격 급한 사람들 또 타자친다. 저씨 망할 차가 우리를 죽이려고 왔어. 저 차는 지금 살인죄야. 저 차 때문이야. 하고 막 와가지고 막 타자친다. 막 댓글 달고 워워워. 제발 진정해. 일단 사연을 <laughs> 듣고 키보드를 치든지 욕을 하든지 뭐 하자고요. 일단 사연부터 여러분들 듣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드론라이더 구독자입니다. 자, <laughs> 저번 주 해당 차량이 후미에서 추월하다 사고 난 영상 송부드립니다. 현재 대물 대인 접수받아서 통원 치료 및 샵에 맡겨 견적 요청한 상태입니다. 경찰에 신고는 안 했는데 잘한 건가요? 제가 과실이 있는 건가요? 궁금합니다. 뭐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과실이 일도 없는 걸로 보입니다. 아, 여기서 또 경찰에 신고는 안 했는데 잘한 건가요? 제가 봤을 때 불방 영상에서 확인이 되면 일단 일 차적으로 경찰에 신고를 하시는 게 나중에 말 안 바꾸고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불방 영상이 있으니까 굳이 경찰에 신고를 안 하셔도 되겠지만, 저는 사고가 나면 일단 경찰에 접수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경찰에 접수하셨으면 좋겠고, 당시 아주머니께서 미숙했다고 운전하는 게 사과하시고 구급차 말씀해 주시길래 괜찮다, 보험 접수해달라 하고 보내드리고 혼자 왔습니다. 혼자 오신 걸로 봐서는 많이 안 다치신 것 같네요. 다행이네요. 다음 날에 또 죄송하다고 치료 잘 받으라고 문자가 왔어요. 당연히 백 퍼센트 인정한 줄 알고 진행 중이긴 한데 좀 의문이 들어서 문의드렸습니다. 따로 보험사에게 과실 비율을 물어보지도 않았네요. 뭐 제가 봤을 때 뭐 물어볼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몸 상태는 전체적으로 외상 넘어진 걸 철과상 및 통증이 있으나 무릎 쪽이 계속 시리다. 그럼 병원 치료 받으셔야죠. 근데 이런 곳에 사고가 났을 때 되게 곤란한 게 뭐냐면, 내가 혼자 자전거를 타고 가다 지금 사고 났잖아요. 그럼 구급차를 부르면 자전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어, 그래서 근교에 내가 거주하는 곳에 근교다. 그러면 지인분을 불러가지고 자전거를 가져가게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구급차 내가 타지만 자전거는 절대 구급차에 실어주지가 않아요. 구급차를 부르시더라도 내 자전거를 누가 맡길 사람이 있어야 된다. 사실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것 같고, 근데 이 영상은 아까 말씀, 사연 말씀해 주신 것처럼 크게 안 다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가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봤을 때 자덕들이 그게 광분할 수 있습니다. 뭐냐? 고의로 뭐 쉐리 박은 거 아니냐? 제가 봤을 때 고의로 쉐리 박은 게 아니고 그냥 아주머니가 자, 운전을 잘 못하는 것 같아. 첫 번째는 뭐냐면 좁은 길이고 중앙선도 없어. 그런데 이게 이 영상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코너라는 거야. 반대쪽에서 오는 게 안 보여. 그럼 이런 데서는 추월을 안 해야 되잖아요. 자전거도 마찬가지고 차도 마찬가지야. 이런 눈의 시야에서 앞에 시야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추월을 하면 자전거든 차든 사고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그럼 영상 같이 볼게요. 그죠? 지금 보면은 이분은 가상의 중앙선, 중앙선 없는데도 여러분들 가상의 중앙선이 있는 거예요. 중앙선에서 안쪽으로 충분히 주행을 하고 계십니다. 도로교통법상 어기는 게 일도 없다는 문제지. 공도기 때문에 빨리 가도 상관이 없어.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이 개판이죠. 여기 슬립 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조심하면 좀 좋으실 것 같고, 많이 다시 다니시는 길인 것 같아요. 속도를 내고 가는데 짠! 차가 나타났잖아. 근데 이 차의 운전자가 제가 봤을 때는 이걸 보고 놀랬어. 추월하려고 갔는데 반대쪽에서 코너에서 차가 튀어나오니까 이 아주머니는 놀라신 거지. 그러면서 급격하게 차가 저 차에 놀래가지고 안으로 밀고 들어옵니다. 자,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처음에 차가 나왔을 때 거리 이만큼이죠. 근데 반대쪽 차를 보고 차가 안으로 밀고 들어오는 거죠. 이 운전자의 그냥 잘못이에요. 어? 이 차에 했으면은 자기가 쓰든지, 어? 속도를 줄여서 자전거 뒤로 가든지 이런 걸 했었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핸들부터 돌린 거고, 자전거 운전자는 이 좁아지는 구간에서 슬립 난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. 슬립 난 게 아니라 차에 치였어. 사이드 미러에. 들어가죠. 지금 보면은 어씨, 여기 그냥 비접촉 아니냐, 여기 넘어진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비접촉이 아니에요. 사진을 보면 사이드 미러 접쳐 있잖아. 무슨 말입니까? 여기 요 사이드 미러에 부딪혔다는 얘기겠지. 자전거가 누워있고 사이드 미러가 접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입니까? 자전거 운전자가 가고 있는데 이 차가 옆으로 밀어붙이면서 자전거 운전자가 좁은 구간에서 피하려고 했는데 사이드 미러에 부딪혀서 사고가 난 거죠. 혹시 옆에 뭐 자전거길이 있거나 영상에서는 안 보여요. 영상에서는 안 보이기 때문에 자전거길이 없기 때문에 공도주행도 가능하고 오른쪽 우측편에서 갔고, 뭐 여기는 속도 제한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자전거 그 속도를 어기진 않았을 거니까 가고 있고 뒤에 있는 차가 추월을 하면서 코너길에서 잘못 보고 안으로 밀어붙여 가지고 사고가 나신 거죠. 일단 이분은 몸을 봤을 때 자전거를 잘 타실 것 같아요. 자전거를 잘 타실 것 같아요. 개수의 그런 포스가 사이드 미러에 비친 유리에 보입니다. 딱 보면 압니다. 저는 믿거나 말거나. 운전자 잘못이고 운전자가 인정했다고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고요. 대물 대인 처리 잘 됐으면 좋겠고요. 자전거는 어떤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런 사고를 당했다면 어떻겠습니까? 잘 나가는 보행자를 친 수준이네. 아, 그렇죠. 아니, 대체 운전을 못하면서 시합부는 무진성 추월을 하네. 이런데 속도 제한 없을 것 같아요. 갑자기. 어, 그냥 빼박이었을 것 같은데 안 다쳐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사고 처리 잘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운전을 좀 더 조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공도를 달리다가도 이런 사고가 나잖아요. 그래서 항상 자도 공도에 대한 여러분들이 자도가 더 위험해, 공도가 더 위험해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들 하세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자도와 공도에는 자도는 사고 날 확률이 훨씬 높고 공도는 큰 사고가 날 확률이 훨씬 높다 라는 말씀을 저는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이게 그냥 옆으로 넘어서 다행이지 차 옆으로 갔으면 아유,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.